와, 존나겁맛 씨. 여러분, 0 6 m 를 m 를 걸어 아, 잡복잡복잡복잠 와, 이거, 뭐야, 이거, 이일 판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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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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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100? 0 100. 원, 아, 1000 1000? 10? 1000 원, 1000 원, 1000 원, 1000 100. 원. 100. 100. 아. 야 이거 잠깐 만씀하 아. 배탈 날것 같은데 손으로 감 빨리 먹으러 가 먹으러 가 먹으러 가 1000? 왜 이렇게 싸 1000? 원? 키 맞지? 1000원. This one? Yes, yes. o k 1 0못 걸린다고, 얘들아? 모르겠다. Yeah. Okay. Yeah. 야, 어제 먹은 보다 맛있다. 어제 먹은 보다 맛있어. 야, 천원이 정도면 해자네. 500억, 그냥. 달달하다, 와. 대만족이다. g 베리 나이스 r y n 버 c e u n b 야, 탁월한 선택이었다. 아, 죽을 뻔 했는데 살았다, 약간. 아, 저안 먹었으면 사망이야, 나는. 야, 뭔데 그차가이있게 많이 사는지 이거 저 버스 거 타는 데인가 봐 순간 정차하는 데인가 봐 정, 정류장 같은데 여러분들 이 나라는 기차 같은 게 없어 그래서 이제 무조건 이동하는 게더 지금 보이지 버스 이걸로 가야 돼 그러니까. 이것도 좌석이 이렇게 있잖아요 보통 이 좌석을 한자한 좌석에 두 명이 탄대. 너 얼마나 지옥이겠냐이 어? 자리 가 하나에 두명한 대. 뭐이 정도. 아, 이 정도. 이 정도. 이정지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거라인 정도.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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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6 6 6 6 6 6 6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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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르치 안 먹힌다 씨안먹혀안먹안먹 어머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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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리 헤비 배리비 아 근데 손에 아직 잡고 있지 어 손에 아직 잡고 있다는 거. 미련이 있다는 거야 미련이 있다는 거야 오오 기다려봐, 얘들아. 아, 어, 같이 어, 벌어놨다. 씨. 응, 아, 오케이, 가봐. 잘 조정하러 간다, 얘들아. 조정하러 간다. 네, 예. 조정하고, 세븐, 세븐, 나스발, 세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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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누가 사가 솔직히 얘기해서... 뭐야, 골라, 골라, 뭐야... 어? 어, 오케이, 나이스. 야, 이거 탈출하는 것도 일이다. 이거 어떻게 나가야 되냐? 오토바이가 없어!

이거 밖에 없다. 이거 밖에 없다. 이5 3 5 이거 에 없다. 이거 35 35 3 5 밖에 없다. 3 5밖 이거 밖이이 아이 이거 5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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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5 35어 5k, 35, 어? 5K. 야 35달라는 거 5에 깎았습니다. 5로. 상니이 오졌다. 와. 몇배를 불러 먹었냐. 5에 어? 머니 머니. 아이 노노노 노. 머니 머니. 머니 머니. 개수, 이거 또돈안 주려고 야 옆 바로 옆에 있었네. 아, 있었네 아, 야, 여기 있었네. 아, 잘못 샀다. 가오머 씨, 아, 포포포 포케 포 포케 포케. 이거 오에오에 준대. 오에잠했어 봐. 아, 체인지 포케 포 아, 체인지, 어? 체인, 체인지, 쌤, 쌤, 쌤머니. 아이 기뷰 요. 스프라스 1000. 플러스 1000. 플러스 1000. 이거 파이브 이거 1000이야? 스 1000. 오케이, 스테이 1000 1000. 1000. 스 프라이스 1000? 1,000원 1,000원 1 0 0원 1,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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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원

No, yeah, no, i change, change, change. No, change. no business. With you. No, no, no. How many? This one? I This one? This one? How many? Five, how many, five, six, many, six, five, five thousand. thousand. Five thousand. Many, no. how many, how many you five, five thousand. Five, five thousand. are the business? Are you? This one? Money. No man. No, no money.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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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money. Take money. Take money. Take money. Take you are. Take party. money. Capital. Money. Take money. Deposit. No okay. Post soldier. Deposit. Post This one. This one is for you. This one. This for you. This one. No, this one. Is for you. 경찰불러오기 전에 리퍼드 리퍼드 4 0 0 리퍼드 리포트리드리포트4,000리드4,000리퍼0 0 0리퍼 o n 0 0리4,000리포트리리 I want a repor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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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port, report. Go r e p o r d report, report. Give me money. Give me money. Money, give me money. Give me. Buy money. Buy money. Give me. Four thousand. Four thousand. I give you five thousand. I want to put out. Okay. Four thousand. Give me. Give me. Give me. 4싸우0 아이, 0 0 1,000! 1,000! 1,000! 1,000! 1,000! 1,000! 1,000! 고0 0 0 1,000! 1,000! 1,000! 1,000! 1,000! 1,000! 1,000! 1,000! 1,000! 1 0거0거 왜 하려고 해? Hey. Come, Come here, 왜 하려고? Come h e 어, 도망갔어 이거 아빠. Hey. 야. Hey. 하, 나 아, 씨... 어디 갔어? 예 런했습니다. 아 스트레스 받네. 어? 말씀... 아리퍼 리퍼드 리퍼드 안되네 왜안 선글라스 그래바이트 어? 압바이트 아니 리퍼 리퍼드 리퍼드 닫는다 닫는다? 왜왜왜 왜? 왜 닫는다? 아 제가 보안자에요 보안자에요? 왜 닫는다? 사장님 닫는다고 하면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어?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설명할 수있을아 그냥 나 그냥 나 라이브 스트리밍 그냥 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님이. 아, 씨. 오케이, 오케이. 왜, 왜 카메라? No, no, no. 그냥 가. 아. 오케이, okay, 아웃사이드. 아, 스 새끼 저거. 경비원인가봐요 예. 경찰 부르면 안 되니까 일단 나가자. 어. 아니, 솔직히 뭐안 바꿔도 가, 상관없긴 한데. 기분이 좀 더럽네요 에이. 갑자기 또 어쩌다 이 지경 야 그리고 이거 벗어나지도 못했어 아직 시장이 끝이 아니야 와 저기서 그냥 런을 치네 에이 씨... 에이 근데 여기가 관광지가 아니라서 여러분들 일단 경찰 부른 순간 난또 카메라 꺼야 되고 조사받긴 해야 돼 아니 이뭐 시장이 끝이 안나와 에이 Where you exit market? Uh, where you exit, exit Hotel. outside. Hotel. Market outside. Hotel. Ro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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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tside. Oh. Oh, good. I want outside outside market outside. Outside outside where is? Behind. Oh, okay good. Yeah, 대박,

돈터치도 오케이. 돈터치돈터치와 씨. 양부어뜯더라 그래. 와 아줌마. 미친 씨. 아, 그거 고 바나나. 아, 갑자기 카메라. 나, 나만 찍고 있는데 어. 자기 찍지 말라고. 와 씨, 얼굴 찍지도 않았는데. 진짜 존나 무섭네요. 예. 아니, 씨불레 그래, 뭐... 들어왔는데 그냥 가 지나가는데도 막 잡아 폭행을 하네. 아까 카메라 막이거막 막 어, 어, 시모대로 막 버튼 누르려 그랬어. 꺼지뻔했어. 광수하고 꺼지뻔했어요, 여러분들. 약간 약간 등짝 스매싱 맹키로 한대 맞았어. 어, 어, 굉장히 열받네. 1대1로 맞짱 뜨라 그러네. 이제 제가 주한3 초코 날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이제 나왔다 이제 아까 거기다 어, 나왔다 아 진짜 이 시장 두번 다시 오나 봐라 씨와 내가 에티오피아에서도 안 맞았는데 어 여기 와서 처맞네 씨와